시청자 여러분, 씨케이솔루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23일 10시 50분인데요. 두 방은 더 가야 됩니다. 이거 저희가 매수했던 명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체크를 좀 해볼 게 있는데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공부를 또 항상 엄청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주말에 또 데이터 센터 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매수 타점이 나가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메인 종목으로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매도 타점은 나간 게 아직 없습니다. 두 방 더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수급을 전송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을 전송해 주실 분들 두 부류로 이제 나눌 텐데요. 타점 관련돼 가지고 이따가 막판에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해보도록 하죠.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 것이냐 라고 봤을 때 7조 원 규모를 한다고 했습니다. 국가에서 얘기했던 거는 100조였는데 이게 점점 좀 줄긴 했거든요. 그래서 51조까지 내려왔다가 하여튼간에 지금은 뭐 민생 회복 자금 거기에 지금 더 정부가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빚탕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이 종목이 쳤던 이유는 SK의 7조 AI 데이터 센터, 그것도 3번이라는 재료를 특징주의 형태로 이쁘게 갖고 왔다는 건데, 이게 저도 이제 이과 출신이 아니어가지고 GPU 몇 대당 어느 정도의 전력을 먹는다에 대해서 숫자로 나와 있는 거 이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교수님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해주시는 게 있는데, GPU 1만 대 정도를 가지고 와서 데이터 센터를 한다 그렇게 되면요, 이게 GPU가 패키징 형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HBM이 들어갑니다. 정부에서 지금 데리고 오려고 하는 거는 엔비디아의 H100이라는 모델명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HBM이 5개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세트예요. 하나의 패키지. 그래서 이게 1만 대가 들어간다 그러면 1년 동안 돌린다고 했을 때 전력을 대충 계산하면은, 뭐 숫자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원전 2개에서 3개 정도의 전력을 먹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력을 존나게 먹는다는 뜻이에요. 예. 엄청나게 먹는다는 뜻인데, 오늘 또 지금 제가 또 급하게 또 <laughs> 타점이 나간 SK 이터닉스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것도 이따 영상 찍어 드릴 건데 타점 나갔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 뉴스 때문에 그런데, 얘는 AI 허브 프로젝트에서 그 핵심되는 계열사로 이제 지정이 됐고, HBM이랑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얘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씨케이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솔루션에 AI 관련돼 가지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면, 건물을 살려면, 아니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땅을 먼저 골라야 돼요. 그리고 이 땅을 고른 다음에 GPU를 갖다 박나요? 아니죠. 얘가 들어와서 가동을 시킬 수 있을 어떤 세팅을 먼저 해놓겠죠. 건물적으로. 그렇게 봤을 때 얘네가 하고 있는 게 습도를 1% 이하를 유지할 수 있는 드라이룸, 그리고 서버를 특수하게 냉각시킬 수 있는 액침 냉각 기술, 그 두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하나 더 재밌는 거 알려드릴까요? 10이라는 걸로 가정을 했을 때 데이터 센터를 운영할 때 전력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저도 이거는 최근에 알았는데 GPU를 돌려서 학습시키는데 전력이 들어가는 게 5, 그리고 유지보수하는데 1입니다. 그럼 나머지 4는 뭘까요? 냉각입니다. 냉각. 이 GPU부터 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패키지 형태를 걔네가 연락에 학습을 하면서 발생하는 열을 잡기 위해서 냉각하는데 이 정도의 전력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울산 쪽에 해변가 쪽으로 해서 바닷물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왜 지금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종목을 명분을 SK 7조라는 거 하나만으로 매수했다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좋아 보여서 매수했다라는 거 대답보다는 한 10배 이상은 좋습니다. 하지만 100배 이상 좋은 대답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얘가 하고 있는 종목의 이유, 이 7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 있어가지고 얘가 역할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게 종이 한 장 차이의 디테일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까 말씀드렸던 거 연장선인데 건물을 안 지었는데 GPU가 들어갈 수 있고 HBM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못 들어갑니다. 대신에 이게 국가 사업적으로 봤을 때 궁극적으로 나중에 AI를 학습시켜가지고 국가 AI를 만드는 게 뭐 정부랑 얘네가 만드는 최종 목표라고 하는데 그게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지어서 시공이 들어간다. 뭐 어떤 그런 협상이 아니라 이 건물을 짓는 건설 주관사나 뭐 그런 거에 대한 기술이 들어간다라고 했던 뉴스 하나만 박히면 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SK하이닉스, 이터닉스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궁극적인 최종 목표까지는 아니고 중간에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는 거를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린 겁니다. 매매한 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 수급이 들어오면서 세력주에 대한 조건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세력주를 통해서 수익을 엄청나게 많이 잘 냈고 이 CK솔루션도 지금까지 매매를 했던 것처럼 세력주를 잘 매매했던 것처럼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할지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 체크하고 오시면 제가 뒤에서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기술적 분석으로 요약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 내용들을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여러분들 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있습니다. 각각 주체가 있고요. 문제는 얘네가 성격이 다 다릅니다. 하나는 FM이고 하나는 FM대로 안 가고 하나는 굉장히 힘들게 움직이는 조막손이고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긴 상태에서 한 방에 털고 나오는 조막손이라는 놈들도 있고요. 대놓고 올린 다음에 지지부진하게 해가지고 이 정도 수익이면 만족을 시켰는데 갑자기 그걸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경류가 있습니다만 웃긴 거는 이 세력주들도 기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제가 주식을 11년 하면서 세 가지로 지금 좁힌 거거든요. 집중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제가 2014년도에 시작했거든요, 주식을요. 그때는 상한가가 15%였습니다.
2015년 6월 15일 날 30%라는 상한선이 바뀐 다음에 VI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거 모르셨죠? 근데 제가 주식은 11년 했는데 유튜브 시작한 거는 지금 보시면 3월 24일 두 달이 이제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수익률들 뭘까요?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다 적지도 못했어요. 등등이라고 적었잖아. 이 수익의 모든 내용들은 영상에 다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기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제 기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 저는 기법이 7년 차부터 딱 정해진 게 있습니다. 매물대, 지금 여기 보이는 선들이 다 매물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밑에 있다 뭡니까? 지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위에 있다 뭡니까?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캔들과 거래대금 이평선 끝입니다. 그 외의 건 저는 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준은 무엇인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거 지금 보이시는 거 DSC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여기 노란색 선은 제가 1000억 거래대금이 나오는 일봉 캔들의 표시가 되는 내용인데요. 수급은 당연하게도 돈이죠. 돈이 있어야 매물대를 잡아 먹으면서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게 세력의 힘의 원천이죠. 그럼 두 번째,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자리를 어디를 지켜야 되나요? 세력들도요, 자기네들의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를 지킨다면요, 그것도 세력의 마지노선입니다. DSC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4,200원 라인이 마지노선이었고요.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4월 15일 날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까지 써놨잖아요. 근데 얘가 올리려면 우리가 앞에서 뭐 했죠? 명분을 체크했죠. 그리고 명분의 지속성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뉴스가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재료가 붙어야 다른 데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세력의 추진력이 더 힘을 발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조건, 재료를 뉴스로 포장한다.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리면은 퓨리오사 AI를 메타에서 인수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퓨리오사 AI가 메타랑 인수합병 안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돈을 따로 번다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를 방문을 합니다. 개별적인 투자사에 대한 내용으로 갔다가 그 재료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줬고 그 재료를 다른 재료로 포장해가지고 뉴스로 올려가지고 이재명이 방문했다라는 걸로 실제로 방문도 했고요. 폭발이 일어났죠. 절대로 세력주입니다. 자, 그러면은 로보티즈는? 로보티즈 영상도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저희 매수가가 30,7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4월달 7, 8, 9 언젠지 기억나십니까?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던 날이었죠. 근데 로보티즈는 어떻게 됐나요? 30,700원을 가볍게 이탈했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리를 계속 지켜줬죠. 그리고 저는 이때부터 계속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로보티즈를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주가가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또 3 플러스 1이 나옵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에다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로보티즈의 98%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지금 62,600원인데 저희가 62,000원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매도 타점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럼 또 하나, 얘는 FM 세력입니다. 동양철관, 알래스카 LNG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분할 매도를 하긴 했지만 적어도 70%라는 수익에서 매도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관성 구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관성 구간. 이거는 top trader 100억대 이상의 매매를 하는 개인 투자자 top trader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도 부르는 호칭입니다. 관성 구간에 들어왔다. 이 관성 구간에서는 top trader들도요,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게 신고가 구간으로 가게 되면은 더더욱이 BHA 같은 경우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고요. 매도가가 40,000원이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던 관성 구간, 저는 구독자님들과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11년 동안 했던 거를 축적시켜서 세 가지로 딱 간단하게 나눴습니다. 세력주의 매매 기준 세 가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떻게 이제부터 매매하실 겁니까? 저도 주식을 오래 해가지고 굴곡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정상궤도에 올려놓고 유튜브라는 거에 좀 늦었지만 목표를 가지고 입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 내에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시간을 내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 문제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녹화를 한 다음에 6시 이후에 올려드리니까 아무리 대놓고 매물대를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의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 게 주식시장인데 그 속에서 매수랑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구독자님들 번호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문자로 수급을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전송만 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반 유튜버들도 구독자님들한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벤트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그럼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받으시는 데 있어가지고 메리트가 뭐가 있을까요? 매매 기준도 알았으니까 이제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DSC 인베스트먼트 3월 26일 밑에 4,200원 라인에 지지가 생기기도 전부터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로보티즈 지지하는 라인이 나오기도 전부터 30,700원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BHI는 신고가 관성 구간의 시작점에서부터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를 진행했고요. 너무 많으니까 이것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DSC 인베스트먼트도 매도했던 고가 구간 어딥니까? 역사적 신고가 10,000원 이상이니까. 로보티즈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62,000 넘어가 있잖아요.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단타 비중으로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매도 안 했고요. 또 수익권이에요. BHI 4만원 여기 꼭다구입니다. 새로운 신고가에서 매도를 했는데 지금 또 여기서 추가 매수 또 했거든요. 그럼 혹시 이것만으로도 부족하신가요? 메리트가? 그러면 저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게요. 저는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뉴스를 봅니다. 최소 500개 이상 보는 것 같아요. 장 시작한 9시부터 3시 반까지 전업 투자했던 것처럼 똑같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십니까? 요즘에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AI 분석기, 판독기, 신호 검색기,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저는 하나도 믿지 않습니다. 정형화된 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세력주고요. 일봉이 똑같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속의 분봉은 다 다릅니다. 그만큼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고요. 아무리 이걸 다 알아봤자 재료가 어떤 게 붙어서 어떤 뉴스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수급도 달라지고 어떤 자리에서 뉴스가 붙었는지에 따라서 돌파 자리도 달라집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저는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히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문자로 수급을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번호로 제 타점을 보내드릴 거라는 거. 이제 요약 정리할 건데 종목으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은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 1, 2, 3번에 대항 내용이 뭔지 이제 아셨을 거고, 이게 종목에 빗대어가지고 접목시키면 사실 조금 세력마다 스타일이 달라가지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이 먼저 선빵을 쳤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매도가 나가서 예. <laughs> 딱 또 이제 매물대 딱 그었는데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죠. 창성VI도 딱 여기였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대부분 제가 매물대가 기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앞에 차트가 여러 가지가 있었을 때 그 매물대를 고르는 거 선별하는 작업을 제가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앞에 거래량이 실렸던 그게 별로 없잖아요. 신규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신규 상장한 다음에 뭐 동방메디컬처럼 여기서 왔다 갔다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력주의 조건에 달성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1번인 수급이 들어온 거고 3번을 동반했기 때문에 이 3번 때문에 우리가 2번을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3 플러스 1이 나올 때 매도를 하고 나오는 거고, 그 구간을 한 이 정도로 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얘가 이제 만들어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단지 얘를 매수했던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연락에 설명드렸던 그 재료, 얘가 지금 갖고 있는 재료와 국가의 정책적으로 가는 방향에 대기업의 총수가 언급을 했다는 부분, 이 세 가지가 걸렸기 때문에 그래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타점이 언제 나갈지 모릅니다만, 일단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종목은 메인 종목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클릭을 하셨을 테니까 당연하게도 매수와 매도 타점에서 나갑니다. 만약에 눌린다 그랬을 때 물 타야 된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도 매수 타점이 나갈 건데 매도 타점 당연히 이제 나가겠죠. 근데 이제 그거는 수급으로 지금까지 이제 했는데 조금 나눠야 될 것 같아가지고 메인 종목 플러스 단타 종목까지 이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 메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했다가 매도한 데까지 며칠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어차피 저는 매매를 하니까 단타 종목 좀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대신에 이제 종목을 제가 막 뭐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렇게 막 메인 종목처럼 해드리진 않고 오늘 단타 칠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종목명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처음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 씨케이솔루션 어차피 이거는 매수가가 여기 밑에 있기 때문에 위에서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지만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그어놨던 상징적인 가격입니다. 뭐 타점이 언제 어떻게 나갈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저도 모르고 여러분들은 당연히 모르겠죠. 세력만 압니다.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 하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세력주를 잘 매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기대하셔도 좋다. 좋은 매도 보내드릴 거다. 그리고 이 종목은 더 갈 거다 라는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장이 지금 이스라엘이랑 이란이랑 사태에서 이번 주말에 미국이 갑자기 벙커버스터를 스텔라를 투입시키면서 갑자기 이게 좀 커졌죠. 국제적인 정세가 어지러운 상태에서 어떻게 자리를 만들어 줄 것인지 세력한테 좀 맡겨보는 걸로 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신규 종목에다가 시가총액도 2천억 미만이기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러운 운전을 바라보면서요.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타점 받으실 수급이든 구독이든 둘 중에 하나 고르셔서 문자로 010-7666-8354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